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하고 같이 쉬면뭐하니 진행하고 있는 배행삼 목사입니다. 쉬면뭐하니가 원래 오늘 8시부터 다시 시작이 됐어야 하는데 제가 관련해서 지금 공지 영상을 좀 찍고 여러분들에게 공지할 사항이 좀 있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카톡방 보시면 제가 그 이야기를 써놨는데요. 간단하게 보실 수 있는 또 부분, 사람 간단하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래도 또 저의 이 변명을 좀 듣고 싶은 분들은 <laughs> 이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쉬면 뭐하니가 처음 시작된 게 4월 2일인데요. 이거를 해야겠다라고 마음먹은 게 일주일 전이었어요. 이제 코로나가 이제 기승을 부리고 교회 예배가 닫히게 되는 상황을 맞이하면서 순모임을 온라인으로 진행한 지 한 3주 정도가 지났을 때 순원들에게 전화해도 연락이 안 된다는 순장님들의 이야기를 좀 듣고, 아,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뭘까를 고민하다가 이 쉬면 뭐하니를 생각을 했습니다. 구심점을 좀 만들어 보자. 맨날 설교 때 성경 읽자, 성경 읽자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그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지를 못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제 쉬면 뭐하니를 이제 같이 여러분들하고 진행을 이제 하고 싶어서 신청을 받았을 때 72명 정도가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아, 다들 성경을 읽고 싶은데 읽기가 쉽지 않구나라는 거를 좀 이제 깨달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처음에 성경 읽을 때 여러분들에게 좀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성경을 보는 관점은 이번에는 역사로 보자. 그러니까 그냥 그 장과 그 절에 집중하는 게 아니고 사극을 보는 느낌으로 스토리로 성경을 한번 봐보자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조금 생기게 됐어요. 뭐냐면 이 시대로 본 구약이라고 통큰통독에서 좀 잘 보기 편하게 자료를 만들어 주셔서 제가 지금 이거를 좀 가끔 사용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 사무엘 상하까지는 사실 크게 문제는 없어요. 왜냐면 겹치는 부분들이 이제 따로 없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가 어디에서 생기냐면 바로 이제 이 여기서부터 조금 어려움이 생깁니다. 왜냐면 지금 우리 진도는 왕상까지 나갔어요. 왕상까지 나갔는데 이제 열왕기 하를 시작해야 되는데 되게 좀 큰 문제가 생겨요. 어떤 문제냐면 바로 이 선지서들이 열왕기 하에 들어갑니다. 같은 시대에 벌어지는 일들이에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역사적으로 성경을 보려면 열왕기 하를 보면서 역대하를 봐야 되고, 그리고 아모스, 요나, 하박국 이런 선지서들을 봐야 되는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역사의 흐름대로 성경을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매주 두 번의 강의를 통해서 진행을 하다가 요 부분이 아직 좀 정리가 좀 덜 됐어요. 그러니까 그냥 어찌 저찌 그냥 성경 순서대로 하면 넘어갈 수는 있는데, 개인적으로 그런 시간이 아니라 정말 그 시대에 선지자들이 왜 그렇게 말을 할 수밖에 없었는가 같은 어떤 그런 포인트들을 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준비가 조금 미흡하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긴급하게 공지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주부터 3주 동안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 자료 준비를 좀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냥 넘어가지 않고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성경을 볼 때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도록 제가 자료 준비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시간들도 좀 줄이는 어떤 그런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6월 아마 22일이 될 것 같아요. 6월 22일 정도가 될 것 같고, 그러니까 6월 셋째 주, 정확히 말하면 넷째 주부터가 이제 되겠죠. 그래서 공지를 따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죄송스럽지만 지금까지 따라와 준 좀 20명의 친구들이 있는데, 지금 이 시간 잠깐 3주 동안 방학 좀 가지면서 이 시간을 그동안 밀렸던 성경도 좀 읽으셨으면 좋겠고, 혹시 따라오지 못한 분들이 계시면 지난 방송 영상들을 30분 단위로 쪼개놨으니까요. 3주 동안 좀 시간 내서 따라오시고, 그 다음에 열왕기 하를 시작하면서 같이 좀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3주 정도 시간을 좀 주시면 좀 더 잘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laughs> 네. 네. 그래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가지 이제 공지가 더 있는데요. 관련해서 매주 목요일에는 방송이 완전히 쉬는 건 아니고요. 제가 중간에 사무엘 하를 할 때 좀 여러분들한테 같이 여러분들하고 했었던 그 컨텐츠를 약간 따로 독립을 좀 시켰어요. 그래서 찬양 읽어주는 곰이라고 같이 찬양을 좀 듣고 그 찬양 안에 있는 스토리를 좀 여러분들과 나누고, 이게 말씀이 될 수도 있고 그 찬양을 만든 사람의 간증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들을 좀 나누고 다시 찬양을 들을 때 좀 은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컨텐츠를 매주 목요일 8시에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 여러분들이 좀 편하고 또 가볍게 한 30분 정도 진행할 거니까요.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 쉬었다 가는 시간, 쉬면서 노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스텝을 조금 더 잘 갈 수 있도록 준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죄송하고요. <laughs> 다음에 또 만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 3주 뒤에 온라인에서 만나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